다 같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새벽기도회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찬송가 423장 부르겠습니다. 423장입니다. 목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찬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세상 부귀 영화와 즐겨하던 모든 것 주를 믿는 내게는 분토만도 못하다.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나의 모든 보배는 저 천국에 쌓였네. 나의 평생 자랑은 주의 십자가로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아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찬송가 415장 부르겠습니다. 415장입니다. 십자가 그늘 아래 나 쉬기 원하네. 저 햇빛 심히 뜨겁고 또 짐이 무거워 이 광야 같은 세상에 늘 방황할 때에 주 십자가의 그늘에 내 쉴 곳 찾았네. 내 눈을 밝히 떠서 저 십자가 볼 때 날 위해 고난 당하신 주 예수 보인다. 그 형상 볼 때 내 맘에 큰 찔림 받아서 그 사랑 감당 못하여 눈물만 흘리네. 십자가 그늘에서 나 길이 살겠네. 나 사모하는 광채는 주 얼굴뿐이라. 이 세상 나를 버려도 나 두려움 없네. 내 한량 없는 십자가뿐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구약성경 149페이지에 있습니다. 레위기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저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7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아멘.
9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들에게 굳센 믿음을 주시고 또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요즘 40일 특별 새벽 기도 그 카드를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새벽 기도회가 끝난 다음에 이제 개인 기도를 하는데 그 카드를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아침 6시에 예배가 이제 마치면 기도할 때 그 카드로 사용해서 하면 한 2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가족이나 또 다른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합니다. 전에는 막연히 기도했었는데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니까 정말 더 쉬운 것 같습니다. 목적을 가지고 또 힘있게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함께 기도하시면 참 좋겠습니다. 성경 읽기를 하다가 레위기를 읽게 되었습니다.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그래서 오늘 레위기 말씀을 가지고 아침 묵상을 하려고 합니다. 레위기에는 제사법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죠. 레위기 말씀을 우리가 통해서 그 말씀을 읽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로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감기 바이러스의 일종이라고 하죠. 보통 사람들은 1년에도 몇 차례씩 감기를 걸리게 됩니다. 많이 아프기도 하고 또 잘 모르게 지나가기도 해요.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은 많이 걸린다고 해요. 평균 9번 걸린다고 합니다. 쉽게 바이러스에 접촉이 되기 때문이죠. 이처럼 바이러스는 사방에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과 악수를 하다가 마켓에 가서 카트를 끌다가 거기에 접촉되기도 하고요. 또 식당에서 음식을 먹는 가운데 그릇에서 옮기기도 하고 이렇게 쉽게 접촉이 돼요. 물론 예방하는 방법도 있죠. 요즘처럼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든지 손을 자주 씻는다든지 운동을 하고 또 음식을 또 좋은 음식을 먹는 거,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바이러스를 또 이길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감기 바이러스는 눈에 보이지 않고 사방에 있으니까 실제로 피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일단 감기에 걸리고 나면 다른 사람들에게 또 옮기게 되지 않습니까? 온 가족이 다 감기에 걸리는 일이 자주 있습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연약하고 또 악한 본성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쉽게 죄를 져요. 또 죄를 또 쉽게 우리가 생각하게 됩니다. 죄는 보이지 않아서 피하기도 참 어렵습니다. 죄를 지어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는 것도 아닌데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습니다. 저도 목사이지만 얼마나 많은 잘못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실수를 하는지 몰라요. 어떤 때는 아, 정말 나는 큰 죄인이구나, 죽어서 마땅한 사람이구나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영혼은 죄를 깨끗이 씻어야 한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안 씻으면 큰 문제가 생기죠. 영혼이 더러워지고 병이 생기고 어려움을 당하게 됩니다. 죽게 됩니다. 사도 요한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하면 스스로 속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시고 의로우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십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죄를 용서받는 제사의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면 약을 먹거나 또 심하면 병원에 가기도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속죄 제사, sin offering이라고 하는데요. 이 제사를 드릴 때 죄를 씻을 수가 있고 용서받을 수가 있습니다. 죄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을 이제 악하게 병들게 만들고 인간관계를 힘들게 또 깨어지게 만들고 결국은 죽게 하죠. 그러나 이 제사를 통해서 깨끗하게 죄를 씻을 수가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은 이런 제사를 드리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용서해 주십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한다고 히브리서 9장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1절, 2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가 하지 말라고 명령한 것을 하나라도 그릇 행하면, 실수로 하면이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라도 실수로 행하면입니다. 법은 법을 모르는 사람을 용서하지 않습니다. 저는 몰랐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넓은 부모님이라 선생님들은 아마 용서해 주실지 몰라요. 그러나 경찰한테 저는 몰랐습니다. 그러면 안 통한다고요. 오래전에 제가 뉴욕에서 교회 아이들을 차에 태우고 급하게 어디를 이제 가는 길이었습니다. 도로가 참 좋고 차가 한 대도 없었어요. 그래서 조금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그러자 어느샌가 경찰이 뒤에 따라오는 거예요. 제가 잡혔습니다. 차에는 아이들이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speed limit이 얼마인지 몰랐습니다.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랬더니 경찰이 웃어요. 그리고 얼른 운전면허증 내놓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소용이 없더라고요. 법은 사람에게 맞춰주지 않습니다. 사람이 법을 알고 지켜야 하는 거예요. 거기에 맞춰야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4장 말씀에 나오는 속죄제는 우연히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를 없애주는 방법입니다. 2절을 다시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죠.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그릇이라는 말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의식 중에 실수로라는 뜻입니다. 실수로 잘 몰라서 죄를 하나 범했는데 그래도 죄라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럴 수가 있잖아요. 죽은 그런 짐승에게 이제 손을 댔다. 그것도 죄입니다. 오래전에 하나님 앞에 맹세를 하고 나서 잊어버렸어요. 그걸 지키지 못했어요. 그것도 죄입니다. 모르고 실수로 죄를 지어도 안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디서나 죄를 지을 수 있죠. 언제나 우리는 쉽게 죄를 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제 기분이 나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냥 그렇게 지내다 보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아주 좋지 않는 거예요. 얼마나 답답하고 괴롭겠습니까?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그냥 두시지 않으시고 화해의 방법을 주셨어요. 바로 죄를 용서받는 제사인 것이죠. 욥기를 보시면 욥이 이제 그 자녀들이 잔치를 한 다음 날 욥이 제사를 드립니다. 거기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그래서 제사를 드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서 용서를 구한 것이죠. 오늘 말씀 3절부터는 제사장의 죄를 씻는 속죄 제사가 나와요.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무심코 실수로 지은 죄가 큰 문제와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데나 돌을 던졌는데 개구리가 맞아서 죽은 거예요. 음식점에서 또 밥을 맛있게 만들어 내왔는데 실수로 거기 음식이 상했어요. 그러면 큰일 아닙니까? 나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말을 했는데 어떤 분이 큰 상처를 받을 때가 있겠죠? 이와 마찬가지로 제사장들도 생각지 못한 죄를 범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에게 큰 상처를 주겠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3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3절 말씀입니다. 같이 보십니다. 시작. 만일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큰 책임이 있습니다. 그가 실수를 하면 은혜 받으러 왔던 사람들이 큰 시험을 당하게 되겠죠. 이때는 흠없는 수송아지로 제물을 드려야 했습니다. 수송아지는 참 비싼 제물이었어요. 농부들이 1년 동안 <laughs> 그 얻은 수입에 가까운 그런 제물이었습니다. 그 소의 머리에 안수를 해서 죄를 전달하고 그것을 하나님의 회막 앞들에 있는 번제단에서 죽입니다. 사실 제사장이 죄를 지었으면 제사장이 죽어야 하는데 죄 없는 소가 대신 죽는 거예요.
그리고 그 피를 회막 안으로 가지고 들어가요. 손가락으로 피를 찍어서 하나님의 법궤가 있는 지성소 앞을 가리고 있는 커튼에 7번 뿌렸습니다. 7번은 완전히 씻는다는 상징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제 회막이죠. 거기에 있는 향단 네 코너에 있는 뿔에 그 피를 바릅니다. 그리고 나와서 번제단 아래 부었습니다. 이렇게 죄 없는 짐승을 대신 죽여서 제사장의 죄를 깨끗하게 씻었어요. 피를 통해서 죽어야 죄를 씻을 수가 있다. 성경은 이야기하죠. 예수님은 나를 대신해서 죽으셨습니다. 예전에 타임 매거진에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올린 글이 있었어요. 그것이 나온 지 몇 주가 지나서 그 기사에 대한 독자들의 반응이 또 나왔습니다. 이런 말들이었어요. 예수님은 죽음이 끝이 아닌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여주시려고 우리에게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불의와 싸우시고 그 과정에서 상하셨습니다. 그런 내용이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내용이 빠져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가 말한 내용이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제 아침을 시작하시면서 이사야 53장 5절의 말씀 한번 찾아서 보시고 우리라는 말 대신에 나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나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나의 죄악을 인함이라. 우리는 주님의 보배로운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지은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그 놀라우신 십자가의 은혜 기억하시며 감사하시며 지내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40일 특별 기도 카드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기도를 하려고 합니다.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에서도 교회의 부흥을 주옵소서. 코로나의 위기 가운데에서도 교회의 부흥을 주옵소서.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복음이 힘있게 전파되게 하옵소서.
담임 목사에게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힘있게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를 위해서, 또 담임 목사를 위해서, 그리고 부흥을 위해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그 죄, 우리의 더러운 죄, 우리를 죽음으로 인도하는 죄에서 우리가 깨끗함을 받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귀한 보혈을 늘 의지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세상이 힘들고 어렵지만 교회가 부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환난 가운데 능력 주시는 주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 우리 교회가 체험하게 도와주시고 부흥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교회에서 드려지는 모든 예배와 함께 하옵소서. 새벽 기도회, 목요 줌 예배, 주일 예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또한 복음이 힘있게 전파될 수 있는 예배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담임 목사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영육의 강건함 주시고 언제나 성령의 옷을 입혀주심으로 인하여 연약함 대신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오니 도와주시옵소서. 힘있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과 믿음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이러스처럼 정말 사방에 죄를 우리가 짓고 또 죄의 영향을 받고 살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를 깨끗하게 씻어 주시고 성령께서 항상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